이렇게 된 이상 주인공 일행을 죽이고 만다. 무조건 예 알겠습니다. 둥둥이, 이 둥둥이 한테 무슨 짓거리야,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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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아, 아, 안심지 너는 아, 그냥 아, 에다 이런 빌어먹을 이런 반역자놈들이 날 언제 덮칠지 몰라 이동해 예 알겠습니다 음자 빨리 준비하겠습니다 좋아 이동한다 <laughs> 아짜짜짜짜짜짜. 여는 어디야 여긴 어디냐고 저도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어? 이 녀석 날 어디로 데려온 거야 뭐해 아이, 어디가 빌어먹을 어? 너, 너희는 너, 너희는 으악. 반갑다 컴빠이 PP의 아, 최악의 비. d 이렇게 만난 거 환영한다